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실천하면 좋은 건강관리 방법 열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하죠. 하지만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아프지 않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건강한 삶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기본 원칙과 실제 생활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방법 위주로 정리했습니다. 일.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의 기본입니다. 건강관리의 첫걸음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같은 시간에 식사하기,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기, 이렇게 생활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과 면역력이 훨씬 좋아집니다. 특히 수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약 칠 시간 정도의 숙면이 가장 이상적이며 늦어도 밤 열한 시 이전 취침을 권장합니다. 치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만 해도 충분합니다. 시니어에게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관절 부담 적음, 심폐기능 강화, 혈액순환 개선, 치매 예방. 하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만 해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비 오는 날이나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집에서 제자리 걷기, 스트레칭, 실내 자전거도 충분히 좋습니다. 삼. 근육이 생명입니다. 근력 운동 필수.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근육이 줄면 낙상 위험, 당뇨, 관절 통증이 함께 증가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 근력 운동입니다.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벽 짚고, 스쿼트 고무밴드 운동, 가벼운 아령 운동, 일주일에 이, 삼 회, 이십 분 정도만 해도 근육 유지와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식사는 적당히 골고루 싱겁게. 시니어 식단의 핵심은 적당한 양, 플루, 다양한 영양소, 플루, 싱거운 맛 꼭 챙겨야 할 음식, 단백질, 달걀, 두부, 생선, 닭가슴살 채소, 나물, 샐러드, 데친 채소, 과일, 하루 일, 이 회, 적당량 줄여야 할 음식, 짠 음식, 튀김, 가공식품, 당분 많은 간식, 특히 단백질 부족은 근육 감소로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매 끼니 단백질 반찬 한 가지 이상 꼭 드시길 권합니다. 오. 수분 섭취. 정말 중요합니다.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하루 육, 구, 팔 잔의 물을 드셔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변비 예방, 혈액순환 개선, 신장 기능 보호, 뇌기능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커피, 탄산 대신 물 또는 보리차 추천합니다. 육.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정기 체크. 아프기 전에 숫자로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관리해도 심장병, 뇌졸중, 당뇨 합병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집에 혈압계 하나 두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칠. 스트레스 관리. 장수의 비결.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취미 활동, 산책, 음악 듣기, 독서, 손주와 대화, 이런 소소한 즐거움이 마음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사회적 관계는 치매 예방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경로당, 노인복지관 취미 모임, 봉사활동, 사람과 자주 어울릴수록 우울증과 치매 위험이 크게 감소합니다. 치아의 건강이 전신 건강을 좌우합니다. 치아가 약해지면 식사량 감소, 영양 부족, 면역력 저하. 정기적인 치과 검진, 틀니 관리, 하루 이, 삼 회 양치는 노후 건강의 기본입니다. 낙상 예방, 집안 환경부터 바꾸세요. 시니어 사고 일 위는 낙상입니다. 미끄러운 욕실, 정리 안 된 바닥, 어두운 조명, 작은 환경 개선만으로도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손잡이 설치 적극 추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 좋은 정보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하루 십 분 스트레칭, 하루 삼십 분 걷기, 물 한 컵 더 마시기. 이 작은 습관들이 십 년, 이십 년 후 건강을 결정합니다. 마무리 멘트, 엔딩 멘트. 오늘 알려드린 시니어 건강관리 열 가지. 하나씩만 실천하셔도 몸이 분명 달라질 겁니다. 건강은 병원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생활 습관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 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